내가 정말 불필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앞에 보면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십 장 앞부분에 보면 십 장 십삼 절에 사람들이 예수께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그 어린아이들을 그 데리고 왔어요. 부모님이 이제 어린아이들 데려와서 예수님 좀 애들 만져주세요 하고 이제 데리고 왔는데, 그런데 누가 비난을 했냐면 제자들이 비난을 했어요. 어디 애를 데리고 와? 지금 막았습니다. 비난을 하고, 예, 막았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아이들이 너무 귀하지 않습니까? 아이들이 별로 안 낳고 없으니까 너무 귀한데, 과-, 고대, 과거만 해도 아이들을 별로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과거만 해도. 고대 사회로 갈수록 아이들은 미성숙한 아이, 미성숙한 존재, 쓸모없는 존재로 그렇게 여겼습니다. 도움이 되지 않는 존재로. 그래서 저도 이번 주에 애들이 독감에 걸려가지고 어린이집에 못 가니까 계속 사무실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가만히 있습니까? 안아달라 그러고 계속 의자 위에 올라와가지고 막 하고 또 사방을 다니면서 어지럽히고 다니고 나중에 다 치워야 되고, 참 이게 너무 이 마음이 어려웠습니다. 이 너무 방해가 되고 이제. 그래서 옛날에 동네 약자, 약, 약장사들도 사람들을 불러 모아놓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 돈도 안 되고 도움도 안 되기 때문에 애들은 가라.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 어린아이들이 너무나 천시를 받고 멸시를 받았기 때문에 그 방정환 선생님이라는 분이 우리 아이들을 동등한 인격체로 여깁시다 하고 해서 어른이라는 단어에서 어린이라는 단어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어린이. 어른처럼 우리가 이제 아이들을 대합시다. 그, 그, 그때 생겨났다는 거예요. 천구백이십 년도에. 그만큼 멸시받고 그랬는데 지금은 또 거꾸로 됐어요. 지금은 또 어른이 됐는데 너무 그 미성숙한 사람들이 많아, 자기를 미성숙하다고 여겨서 어른이라고 부릅니다. 어린이라고, 어른이라고 부르고 어린이 같은 어른이. 그러니까 이제 제자들이 어린아이가 다가오니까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제자들이 꾸짖어서 어디 애를 그냥. 그런데 예수님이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화를 냈다고 되어 있어요. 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예수님은 화를 내신 적이 별로 없습니다. 제자들이 부인하고 실수하고 또 도마가 믿지 못할 때도 화내신 적이 없어요.
그런데 화를 낸 이 제자들에게 화낸 유일한 장면이 애들 못 오게 할 때 화를 냈다는 거예요, 예수님. 왜냐하면 천국은 어떠한 자들의 것이기 때문에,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의 것이기 때문에, 어린아이 정말 무가치하고 참 쓸모없는 존재 같고, 그래서 부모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존재가, 그래서 하나님만 찾고 구하는 그러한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이러한 자들의 것이다. 그 어린아이들을 지나서 이제는 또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데 한 청년을 또 만나게 됩니다. 한, 한 청년. 이 청년은 다른 이 복음서에 보면 그 부자이기도 하고 관원이기도 했다는. 그러니까 엄청 성공한 사람이고 젊고 돈도 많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잘 지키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 청년은 나는 정말 하나님 나라에 쓸모있고 필요한 사람이라고 여기고 예수님께 찾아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습니까? 말씀만 하십시오. 내가 영생 취하겠습니다. 내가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물어봤을 때 예수님께서 계명을 지켜라. 아, 그거 어릴 때부터 다 지켰습니다. 그런데 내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는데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나는 하나님의 나라에 가장 합당한 사람이라고 여기고 쓸모있고 필요한 사람이라고 여겨, 여겼던 그 부자 청년은 예수님을 따르지 못했어요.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왜냐하면 정말로 내가 구원이 필요한 존재임을 알지 못했어요. 이 청년은. 이 재물을 다 팔아서라도 주님을 따라야만 하는 구원자가 필요해, 필요한 사람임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근심하며 돌아가서 결국은 예수님을 따르지 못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전히 자기 자신은 쓸모있는 사람이고 그런 사람으로 여겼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했는데, 봐라, 부자가 이렇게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가는 것보다도 더 어렵다. 낙타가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구원자가 필요 없기 때문에. 부자들에게는 마음이 부유한 사람은, 아, 나는 전혀 구원자가 필요 없는 사람에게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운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예수, 이, 또 다시 길을 올라가다가 이제 제자들이 또 예수님, 이, 예수님께 물어봤다는 거예요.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물어봤어요. 예수님, 내가 구하는 필요한 게 있는데 좀 들어주세요. 예수님이 똑같이 이제 말씀하십니다. 삼십육 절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주기를 원하느냐. 뭐 들어줄까? 말해봐라. 뭐, 뭐 들어줄까? 그 제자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이 왕이 될 때에 한 사람은 우편에 한 사람은 좌편에 한 자리씩 앉게 해주십시오. 한 자리 하게 해주십시오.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이 제자들의 구원을 위해서, 너희들은 지금 구원이 필요한 자들임에 불구하고 지금 십자가를 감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예수님과 한 삼 년 따라다니다 보니까 나는 한 자리 할 만한 사람이야 라고 이제 그렇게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비참하고 구원받아야 하고 정말로 왕이 필요한 죄인임을 깨닫지 못하고 한 자리 부탁할 정도로 공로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너는 지금 너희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그래. 그리고 이제 다시금 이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여리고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올라가다가 이제 한 첫 번째는 어린아이들을 어린아이들을 이제 안아주시고, 그 다음에 또 올라가다가 부자 청년을 만났는데 예수님을 따르지 못했고, 또 올라가다가 또 제자들이 한 자리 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이제 그 지나가고 이제는 여리고에 도착했는데, 이 여리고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마지막 관문이라는 거예요. 이제 그 사진 한번 보면, 사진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예. 사진을 하나 해놨는데, 예, 여기 보면 예리코 하고 옆에 이제 예루살렘. 그래 이 가, 요단강을 지나서 예, 올라가는 마지막 관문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유동이 굉장히 많은 지역이 이제 여리고, 막 북적 북적거리고 예, 유동이 많은 그곳이었습니다. 그 이곳에 바로 이제 여리고에 정말 아무 인생에 쓸모없는 자로 여겨졌던 예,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거기서 길가에서 구걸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맹인 거지 바디매오. 그래서 당시 지금은 또 뭐 그 장애인에 대한 복지도 있고 돈도 나오고 이제 하는데, 고대로 가면 어린아이처럼 정말 멸시받고 저주받는 사람이 이제 이 장애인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저주받은 자로 여기고, 뭐 복지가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그냥 오히려 멸시와 조롱받는. 그래서 이 맹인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것이 구걸이었던 거예요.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것이. 그런데 그래서 요즘 뭐 구걸을 해도 돈을 많이 버는데 이건 돈이 안 돼요. 그냥 불쌍하게 여겨서 돈을 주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대체로는 멸시와 조롱하는 사람, 저주받은 사람. 그러니까 맹인이었지만 여전히 거지인 바디매오가 거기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맹인은 눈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맹인의 귀는 어디입니까? 이 눈은 귀지 않습니까? 귀. 귀로 세상을 보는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은 보지 못해서 귀로, 귀로 세상을. 그래서 성경도 이제 우리는 눈으로 읽지만은 그때 당시에 뭐 점자책이 있겠습니까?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귀로 들어야 되는 거죠. 그냥 가까이 갈 수는 없고 멀리서 그냥 사람들 성경 읽는 소리를 듣고 또 이 회당에서 사람들이 성경 가르치는 소리를 들으면서 이 사람이 성경의 구원자를 하나님이 보내시겠다는 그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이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그래서 자기 자신은 얼마나 비참한 사람이에요. 이 세상에서 맹인이고 거지고 멸시와 조롱을 받는 이 바디매오는 간절한 마음으로 구원자가 필요하다. 나는 구원받아야만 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다는 거예요. 맹인 거지 바디매오. 그리고 나사렛 예수라는 사람이 등장해서 병자들을 낮추, 병자들을 고치고 기적을 일으킨다는 소식을 눈으로 본 게 귀로 들었어요. 아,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자임을 보지는 못했는데 들어서 알게 됐어요. 아, 그분에게 가야 되겠다, 만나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뭐 갈 수가 있습니까? 뭐 눈이 안 보이는데 데려다 줄 수 있는 사람도 없고. 그런데 하루는 구걸하는 가운데, 여리고에서 구걸하는 가운데서 분위기가 막 바뀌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뭔가 새로운 뭔가 일이 일어난 것 같은 분위기. 마을의 사람들의 소리가 웅성웅성거리고 막 이게 무슨 아, 뭐 어떤 일이 일어났나. 그래가지고 이 바디매오는 보이지 않으니까 옆에 있는 사람에게 물어봤더라고요. 다른 이제 누가복음에는 돼 있습니다. 옆에 물어보니까 어, 무슨 일입니까 이게 도대체. 옆에 있는 사람이 퉁명스러운 목소리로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신다. 나사렛 예수. 그 자기가 그 생각했던 구원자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신다는 말을 듣고는 소리 지르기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소리, 소리 지르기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나사렛 예수시라는 말을 듣고 소리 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 바로 다윗의 자손은 하나님이 보내주시기로 약속한 왕, 구원자를 뜻하는 말이 다윗의 자손 이 예수라는 말인데, 바로 구원자라는 이 예수님이 그러한 메시아고 구원자라는 것을 가장 먼저 안 사람이 이 맹인 바디매오인 거예요. 이 바디매오. 다른데 다윗의 자손이란 말이 안 나와요. 근데 맹인 바디매오만 다윗의 자손 예수요. 왜냐하면 자기 자신이 정말로 구원받아야 될 자신을 알았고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될 그런 자임을 알았기 때문에 간절히 그를 기다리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막 소리를 지르는. 그러니까 또 옆에 있는 사람들이 이 맹인 장애인, 장애인 이 사람이 소리를 지르니까 그것이 너무나 못마땅하게 여겨진 거예요. 저런 부정한 사람이 소리를 지르다니. 그래서 막 이 꾸짖어 잠잠하라 했던, 꾸짖어 잠, 그 중에 누가 잠잠하라고 했겠습니까? 당연히 그 가운데는 제자들도 있었을 거예요. 좀, 좀 조용히 좀 해라 막 이제. 그런데 사람들이 조용하라고 했지만 바디매오는 더 크게 소리를 질렀다는 거예요. 사십팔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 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느니라. 어떻게 여겨달라고요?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는 구원받아야 되고 구원자가 필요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십시오. 세상에 아무리 참 쓸데없다고 쓸모없는 자라고 비난하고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껴져도 예수님은 그 바디매오를 주목하셨어요. 저 거지가 왜 저래 소리 질러? 한 게 아니고 주목하시고 그를 부르라. 물러서서 그, 그를 부르라. 예, 예수님이 그 바디매오를 오라고 부르셨다는 거예요. 내 여건, 우리의 환경과 여건과 상황이 너무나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나타나서 내 문제를 좀 해결해 줬으면 좋겠다. 이 문제가 빨리 누군가가 나타나서 해결해 줬으면 좋겠다. 좀 누가 나를 불쌍히 여겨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살, 살아가다 보니까 좀 나를 좀 누가 좀 불쌍히 여겨줬으면 좋겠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소리다. 그러한 어려움과 고통을 통하여 구원자를 찾게 하시고 내가 구원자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자임을 깨닫게 하시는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는 소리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려움이 없이 너무나 평탄하고 아무 그냥 편안하게 생활하면 주님께 나아갑니까? 안 나아갑니까? 금세 또 하나님 부르짖다가도 그 문제가 해결이 되면 금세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 또 어려움을 주셔서 또 찾게 만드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예.
그래서 주님께 복은 구하지만 주님을 구하지 않아요. 이거 해결해 주시, 복을 주시고 문제는 해결해 달라지만 주님을 구하지 않는, 않습니다. 주님을. 그러나 우리가 어렵고 좌절하고 낙심할 때 그때 간절히 구하는 분이 예수님 아닙니까? 주님 함께 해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주님이 오라, 그를 부르라 하고 오라 하는 그 말을 듣고 이 맹인 거지 바디매오는 겉옷을 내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갔다. 그랬습니다. 오십 절, 맹인이 겉옷을 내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 당시 겉옷은 바디매오의 전 재산인 거예요. 이 겉옷은. 낮에는 구걸할 때에 이 겉옷을 어떻게 했겠습니까? 바닥에 깔고 그 위에서 이제 구걸을 했을 거예요. 밤에는 이 겉옷을 어떻게 했겠습니까? 덮고 자는 이불이었습니다. 당시에 이 율법에서도 이 겉옷은 너무나 귀한 것이기 때문에 전당을 잡아도, 보증으로 이거를 잡아도 저녁에는 돌려줘라. 돈을 못 갚아도. 왜냐하면 이게 이불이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바디매오에게 가장 귀한 것이 있다면 뭐였겠습니까? 그 겉옷인 거예요. 항상 그 겉옷 위에서 생활하는 사람이에요. 그 겉옷이 바디매오의 집이. 몇 달을 구걸해도 살 수 없는 것이 이 겉옷인 거죠. 바디매오에게는. 그런데 바디매오는 겉옷을 내어버려버렸어요. 그냥. 구원자를 만났기 때문에. 그리고 뛰어 일어났다는 거예요. 맹인이 뛰어 일어나는 게 얼마나 위험한 거 아닙니까? 그냥 뭐 앞에 뭐가 있으면 어떡합니까? 그냥 부딪히면 그냥 큰 사고가 나는데. 그래서 맹인은 늘 조심스럽게 행동하지만, 그런데 이 바디매오는 뛰어 일어났어요. 그리고 달려가지는 못하더라도 가장 빠른 걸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아갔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는 곳으로 나아갔을 것입니다. 바디매오가 예수님 앞에 섰을 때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했던 말처럼 또 물어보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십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제자들에게 무엇을 해줄까? 한 자리 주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맹인 바디매오는 선생님 보기를 원합니다. 앞이 보이, 안 보이는 사람에게 당연히 뭐 보기를 원하겠죠. 물어보나 마난 거겠지만, 그러나 그 눈으로 무엇을 보기를 원했겠습니까? 눈으로.
헬렌 켈러라는 그 유명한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눈도 안 보이고 귀도 안 들려서 말도 못하는 그 사람이 쓴 시가 있는데 삼 일만 볼 수 있다면, 그런 시가 있어요. 삼 일만 볼 수 있다면 사랑하는 그 자신을 그렇게 사랑했던 설리반 선생님을 보았으면 좋겠다. 그분을 간, 내 이 기억 속에 간직하기를 바란다. 그리고 다음 날은 저녁에 석양이 빛나는 노을을 보고 싶다. 그냥 노을, 맨날 보는 노을이면은 노을 보고 싶다. 그리고 마지막 날은 거리에서 사람들이 막 활기차게 뭐 하는 그 모습을 본 뒤에 삼 일 동안 세상을 볼 수 있게 해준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고 싶다. 눈 떠가지고 뭘 보고 싶나 이 말했습니다. 바디매오가. 바디매오는 뭘 보기를 원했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보기를 원했습니다. 그를 구원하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오십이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야, 이제 눈이 보게 됐으니까 가라, 이제 네가 보고 싶은 대로 살아라. 가라고 했는데 가지 않았어요. 어떻게 돼 있습니까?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뭘 보기를 원했던 거예요? 예수를 보기를 원했어요. 예수를. 그래서 가라고 했지만 눈도 나섰지만 예수를 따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참 우리의 인생의 소원이 바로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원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내 삶 가운데 보기를 원합니다. 그분의 역사하심을 보기를 원합니다. 이게 우리의 소원이 돼요. 자신이 참 쓸모 있다고 생각했던 부자 청년, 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돈도 많고 관원이고 했던 그 사람은 영생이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따라가지 못했어요. 자기 막 쓸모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제자들은 삼 년 동안 따라다닌 걸 통해서 한 자리 주십시오, 그냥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세상에 불필요하게 여겨졌던 어린 아이들은 그냥 만져주심을 바라고 오지 않습니까? 그냥 뭘 원해서 오는 게 아니고 만져주심을 바라고 오는 제자들은 막 못 오게 할 때 예수님이 처음으로 화를 내셨어요. 막지 마라, 이런 사람들.
그리고 멸시받던 맹인 거지 바디매오는 다 겉옷을 버려두고 간절히 원했던 것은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를 원했다. 참 이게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우리를 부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참 도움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아이들만큼 저를 기쁘게 하는 것도 없어요. 막 어지럽히고 해가지고 어제도 늦게 또 치우고 가는데 인상이 써지고 하지만 지난주에 달란트 잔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들이 여섯 살인데 신이 날 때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뒤꿈치가 살짝 들려있고 그냥 어디 뛰어가려고 하는 그런, 그래가지고 그 달란트 그 얼마 모은 거를 가지고 비싼 건 안 사고 일 달란트짜리를 그냥 싹쓸이를 뛰어가지고 싹쓸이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저를 보더니 눈이 마주쳤어요. 가서 일 달란트짜리 볼펜을 하나 사준 거예요. 볼펜을 이겁니다. 이게. 그리고는 또 생각을 하더니 하나 더 샀어요. 이것도 엄마 주라는 거예요. 두 개를 사가지고 너무 감동한 거예요. 뭐, 뭐 가치 있어요, 이게. 이게 뭐. 그런데 그것만큼 참 감동이 없더라고요. 아, 참 아버지, 아버지를 위해서 그 볼펜을 하나 사줄 때, 참 쓸모없다고 여겨질 때 구원자가 필요한 그 시간이 은혜의 시간입니다. 아, 내가 참 구원자가 필요하구나. 그리고 그것이 우리를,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시간이심을 믿게 되길 바랍니다. 아, 주님이 나를 또 부르시는구나. 그리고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무엇을 하여주기를 원하느냐? 그 질문에 주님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당신을 보기를 원합니다. 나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 그분을 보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평생 소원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찬송가 부르, 부르겠습니다. 찬송가를 예, 우리 오백이십팔 장을 부르면서 예, 하나님께 우리 주신, 준비한 예물.